한평생 내 전부였던 해들을 부디 잘 부탁합니다. 이제 여기 한진태는 없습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도망치면 끝이에요?
현우야, 애비 더는 버틸 수가 없어. 마지막으로 병원 둘러보러 왔는데 그만 가마.
안 됩니다!
제발 이대로 그냥 가게 놔줘. 부탁이야.
아니요. 아직 아무도 당신을 용서한 적이 없는데 누구 맘대로요. 당신이 정말로 어머니를 사랑하셨다면 제대로 속죄하시고 용서를 구하셔야죠. 이렇게 비겁하게 도망치는 게 어딨습니까? 안 돼!
현성!
현성아, 정신 들어? 내 말 들려? 움직일 수 있으면 손가락을 한번 움직여봐.
현성아! 깨어났구나. 나 알아보겠어? 현성아, 내가 누구야?
형.
그래, 현성아. 형이야. 고맙다. 고마워, 이렇게 일어나줘서. 아, 지금 어디가 제일 불편해?
형.
말해.
여기가 어떻게 된 거야, 형? 내가 왜...
기억이 안 나? 더 지켜봐야지 알겠지만 약간의 기억상실 증세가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대체 왜?
외상이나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고통에서 스스로를 지키려는 방어기제 같은 건데 본인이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의 일부만 사라지는 거예요, 어머니.
그럼 현성이가 아버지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기억만 스스로 지웠다는 거야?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현성이 앞에서?
지금처럼 불안정한 상태에선 현성이가 기억하는 대로만 받아주세요.
우리 집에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해야 한다는 거야?
네, 어머니. 지금은 증세를 더 지켜보면서 환자를 불안하게 하지 않는 게 최선이에요.
아버지랑은 제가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어?
현성 씨, 좀 어때요? 괜찮아요?
누구세요?
수술한 지 고작 열흘밖에 안 흘렀는데 마치 1년도 더 넘은 것 같아. 하늘도 나무도 바람도 다 새로워.
네가 좋다니까 나도 좋다.
안 돼, 현성 씨. 나 기억해야 해. 우리 콩이는 어떡하라고.
아이고, 나 병실에 핸드폰을 두고 왔네. 뭐 어떡하지?
여기서 기다릴게. 바람이 너무 좋다.
괜찮겠어? 내가 얼른 갔다 올 테니까 그럼 좀만 여기 있어. 형수도 금방 여기로 올 거야.
응, 알았어.
금방 갔다 올게.
현성 씨, 나랑 얘기 좀 해요.
아, 누구신데 자꾸 저한테.
왜 이래요, 현성 씨. 어떻게 날 몰라볼 수가 있어요. 나예요. 당신 부인, 콩이의 엄마.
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제발 기억 좀 해봐요. 네? 나라고요, 나. 당신 아내 진나요. 제발 떠올려봐요, 좀.
저기요! 형! 현우 형!
진나영! 나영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나영아!
빨리 세워요! 저 어디로 가는 건데요?
나영아! 진나영!
형!
아! 현성아! 현성아! 현성아 정신 차려. 현성아! 괜찮아?
현성 씨.
현성아! 현성아 괜찮아? 정신 차려봐. 현성아!
최우리 선생이 내 형이라고?
아버님은 진즉부터 알고도 덮은 일이에요. 그걸 어머니한테 현성 씨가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그동안 나랑 네 처가 이 일에 개입된 게 밝혀지면은 나랑 네 아이도 당신 추측대로 현우가, 우리 현우가 최우리 선생이었어요.
당신이 날 버리신 게
맞아요. 미안해요. 나라도 밝히고 싶었지만 차마 말을 못했어. 나가요, 당장! 빨리 나가요! 안 돼!
형. 그래, 형이야. 그래, 형이야. 너 괜찮은 거 맞지?
현성 씨 좀 부탁해. 나영아! 신나요! 신나요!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부탁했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나는 그냥 얘기 좀 하려던 것뿐이었어. 나 때문에 현성 씨 잘못된 거야?
나영아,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나
어? 나영아, 너 어디? 나영아, 너 택시! 기사님, 저기 앞에 택시 좀 빨리 쫓아가 주세요. 빨리요. 나영아, 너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잠만 잔다니. 빨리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미역국이라도 좀 먹어야 될 텐데.
링거 맞고 있으니까 곧 기운 차릴 거예요.
저기 수지야, 고맙다. 네가 두 생명을 살렸어. 오늘 진짜 너 아니었으면 생각만 해도 아찔해. 진심으로 고맙고 그동안 너무 미안했어.
네. 나영이 깨어나는 거 보고 가려고 했는데 그만 갈게요.
아, 저기 잠깐만 수지야. 내가 이런 부탁할 염치는 없지만 네 시어머니한테 나영이 아들 난 거 얘기하면서 어떻게 우리 나영이 좀 용서해달라고 하면 안 될까?
엄마,
어? 나영아, 정신이 좀 들어? 어?
아기는?
아주 건강한 아들이야, 아들.
잠깐만 좀 나가줘, 엄마.
어, 나가 있으라고? 어, 그래, 알았어. 나가 있을게. 수지야, 부탁 좀 할게.
좀 어때? 고생했다.
현성 씨는?
문자 왔는데 괜찮대. 아무 걱정하지 마.
왜 그랬어? 뭘? 난 언니를 죽일 듯이 미워했는데 언니는 날 왜 끝까지, 이제 목숨까지.
나도 너 미워했어. 나도 사람인데 어떻게 안 미워할 수가 있겠어.
내 아기 살려줘서.
네.
진아영 산모님, 깨어나셨다고 얘기 들어서 아기 데리고 왔어요. 출산 직후에 의식 놓아서 아직 아기 못 보셨죠?
콩아, 엄마야. 내가 네 엄마야.
그만 울어. 그러다 탈진해 또. 난 이만 갈게.
잠깐만. 아기 이름이 아직 없어. 어머니가 아이 태어나면 지어주시기로 했는데 혹시 아기 이름 지어두신 거 있는지 좀 물어봐 줄 수 있어?
알겠어. 여쭤볼게.
그리고 하나만 더. 부탁 하나만 더 할게. 내 방 화장대 서랍 안에 현성 씨가 준비해둔 이혼 서류랑 내 도장 좀 갖다 줘.
콩아.
한현성,
<clears throat> 형.
축하한다. 아빠 된 거.
미안해. 그동안 속여서. 실은
알고 있었어. 휠체어에서 넘어진 그때. 기억 돌아온 거.
왜 감춘 건지 물어도 될까?
글쎄, 나로 인해 연기라도 좋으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사이좋게 지내셨으면 해서.
무슨 마음인진 알겠지만 아버지를 붙잡으려고 계속 이런 식으로 네 아이를 몰래 보러 다닐 순 없잖아. 모두를 끌어안을 순 없어, 현성아. 넌 네 몫의 선택만 감당하면 돼. 너 혼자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야.
고마워, 형. 근데 여긴 아기 보러 온 거야?
아니, 수지한테 진나영 씨가 부탁한 게 있어서 아기도 볼 겸.
부탁받은 거?
결심이 선 거야?
혹시 많이 안 좋은 건가요?
축하드려요. 임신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어? 아니, 어? 아니. 아, 수지야.